네, 오늘은 여호와께 연합한 사람이라는 제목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구속과 회복 약속을 보고하고 있는 이사야 사십구 장에서 오십칠 장까지 이어지는 말씀에 속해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바로 앞장인 오십오 장에서 이제 하나님은 만민을 향하여 초청하시고 그 초청에 순복하는 자들에게 주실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에 이어서 나오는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초청에 응하여 구원에 이르게 되는 자들에게 요구되는 어, 믿음의 자세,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 이야기하는 말씀으로 앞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사실 오십오 장에서도 구원에 합당한 행동으로, 어, 어, 행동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절에서 하나님께 듣는 자가 구원에 합당한 자라고 말씀하세요. 그런가 하면은 육 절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라고 하십니다. 또 칠 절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본문은 이제 좀 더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구원에 합당한 삶의 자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정의를 지키며 의를 가까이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으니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는 이 말씀은 너희가 구원받기 위해서 의를 행하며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요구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어떤 행위가 의로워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구원과 영광의 회복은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의로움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통해서 그것에 근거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구원이 보장된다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이스라엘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인 태도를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구원을 바라보고 있고 그에 합당하게 생하는 자들이 진정한 이스라엘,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증거로서, 즉 그들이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그, 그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참된 이스라엘 백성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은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러한 삶의 태도는 선택적인 것이 아닙니다. 아, 내가 정의를 따라 살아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내가 의를 행할 수도 있고 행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구원받은 자라면 누구나 반드시 순종해야 하는 명령인 것입니다. 말씀에서 정의와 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는 어, 그러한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요구되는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모두 포괄적으로 포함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이 정의와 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 정의와 의를 잃어버린 삶을 살아왔고 그로 인해서 이제 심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에게 침공당하고 나라가 회파되고 성이 무너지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임박한 구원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그러한 패역한 모습을 모두 버리고 정의와 의를 행하는 삶을 통해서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구원은 일차적으로는 어, 이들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 생활로 어, 지금 힘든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포로 생활로부터의 완전한 회복, 그리고 회파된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의 완전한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만을 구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고 있는 궁극적인 구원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사와 연관지어 생각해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유일하시고 완전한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로 인정되고 구원받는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나의 구원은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대한 예언이기도 한 것입니다. 또 나의 공의라고 표현된 그 표현 역시 맥락적으로 보면 일차적으로는 지금 포로 생활 가운데서 고통과 또 어, 아픔 가운데 신음하는 어, 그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 개입하셔서 그들을 해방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요구되는 그 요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게 될 백성들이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한다는 것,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사야 오십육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아멘. 말씀에는 두 가지가 제시되고 있어요. 첫째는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선민의 삶을 보여주는 표징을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사는 자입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또한 이 안식일 제도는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에 주님 앞에 예배하는 그것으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매 칠 년마다 땅을 쉬게 하는 안식년, 그리고 매 오십 년마다 노비를 자유롭게 풀어주고 또 토지를 본래 주인에게 반환해서 어, 돌려주는 희년 제도와 연관이 되어서 확대돼서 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관계를 규정해주는 원리로서 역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인간 상호간에 베풀어야 할 자비와 사랑의 면모까지도 이 안식일 제도가 담고 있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총체적으로 규제하는 매우 중요한 삶의 원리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이러한 의미의 안식일을 온전히 준수하지 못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이스라엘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혼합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하나님, 부처님, 천지신명님 모든 신을 찾아가면서 그 중에 하나 얻어 걸려서 내게 복이 되기를 바라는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렇게 음란하게 섬겼단 말이에요. 안식일 준수에 대한 요구는 단순히 율법을 지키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징계를 받을 수 있도록 그 징계의 원인이 되었던 불신앙의 태도들을 벗어버리고 이제 온전한 신앙을 회복할 것을 명령하셨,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손을 금하여 악한, 악한 행실을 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안식일에 관한 요구가 주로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라고 한다면 이 악을 행하지 말라고 하는 이 명령은 인간 상호간의 관계와 관련된 좀 더 구체적인 명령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너희는 서로서로 악한 행실로 상대방을 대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의 명령에 준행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악을 행하지 않는 자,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자가 복되고 형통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굳게 잡는이라고 번역된 말은 문자적으로 그것 안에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안식일을 지키고 악을 금하는 삶을 내 강한 의지를 가지고 조금 더 흔들림 없이 지키면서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또 사람에 대한 올바른 관계 속에 살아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이 있느니라 라는 그 뜻의 단어는 인생의 길에 걸림돌이 전혀 없이 평탄하여 그가 행하는 것마다 형통하게 성취되고 행복하게 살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하는 그 어떤 의무와 삶의 방식도 우리 인간의 자유를 제한하고 무거운 짐을 지으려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진정한 행복을 우리로 얻게 하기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행복을 얻는 사람은요, 권력을 쟁취하거나 많은 재물을 모으는 자가 아닙니다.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여호와의 명령을 준행하여 안식일을 준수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자가 복되고 형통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가 행복을 누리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원을 얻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은 혈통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제한적으로 공급하지 않습니다. 특정한 어느 민족, 특정한 어느 사람들에게 그것을 주시지 않는다는 말씀이에요. 본문 이사야 오십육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에는 여호와께 연합한 자, 어, 그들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에 관한 약속의 말씀이 보다 구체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는 이방인과 어, 불구인 고자들이 하나님께 연합하고 그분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는 사실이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연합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실이나 노끈을 우리가 이렇게 꼬아서 어, 그 단단하게 묶인 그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도의 친밀한 결합을 의미하는 것을 연합하였다라는 그 단어가 담고 있어요. 이 단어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달라붙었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것은 여호와의 주권적인 은혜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연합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은 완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영적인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이 우리 인간적인 혈통이나 어떤 신분이나 그리고 외적인 조건에 의해서 제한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고 그분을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동일하게 베풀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혈통적으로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전의 불순종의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연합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서 이제 진정한 의미의 이스라엘로 거듭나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제는 만민에게 퍼져나가고 온 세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믿는 무리가 생겨나게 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으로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가 말하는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비록 신분상으로는 이방인이지만 여호와께서 베푸시는 구원을 전적으로 의지하여서 그분을 자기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섬기는, 섬기기를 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말해요. 성경에는 라합이나 룻 같은 사람이 여기에 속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자신의 언약 백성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결코 내 백성에서 분리해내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에 히브리 민족에게 편만하게 있었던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합하여서 하나의 신앙 공동체를 이룰 수 없다고 하는 그러한 그들의 생각에 반하는 선포였습니다. 또한 누구라도 여호와께 연합하면 하나님의 성민 공동체가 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편 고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사람들은 성적인 불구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대를 이을 수가 없는 자들을 말해요. 그런데 어, 그런 의미보다는 여기에서 말하는 고자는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의 고자는 하나님의 제사에 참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 모든 행위들이 금지되었어요.
그때에는 하나님의 그 총회에서 모든 재판이 이루어지고 모든 삶의 양식들이 정해지는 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아 사는 때예요. 그런데 이 고자인 사람들은 그 모든 일에 참여할 수가 없는 사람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말씀에서 말하는 고자는 육체적인 그 고자인 사람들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의 총회에 그리고 예배에 들어오지 못했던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는 대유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주석가는 보고하고 있습니다. 고자는 회복될 수 없는 가장 치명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무리 치명적인 <coughs> 결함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연합할 때에 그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여호와의 구원의 날에는 어떤 사람이라도 그 사람의 신분이나 신체적 결함이나 사회적인 어떤 위치 때문에 구원에서 제외되고 제약을 받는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결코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문이 넓게 열리면서 당시 유대인들이 죄인 취급하며 신앙 공동체 안에 받아들이지 않았던 세리와 창기들, 문둥병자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들, 그리고 다리 저는 자들, 신체 불구자들, 이런 사람들을 비롯해서 각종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손을 얹으셔서 그들을 안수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치료하심으로 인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선민으로 보장받게 되어지는 고자에게는 세 가지 모습이 있었어요. 그는 안식일을 지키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하여 살아가는 것을 어, 자기의 삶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그러한 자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말씀하는 표현들이고 또한 진정한 의미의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선민 공동체가 가져야 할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당시 할례받지 못한 자로 불리면서 저주받을 존재로 여겼던 이방인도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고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키고 언약을 굳게 지키면 하나님의 선민의 축복에 동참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성과 하나님의 속성을 사랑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 그 이름으로 불리는 그 존재의 본성과 속성까지를 나타내는 뜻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여호와의 의로움과 공의로우심 등을 사랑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의 모든 죄악에서 해방되어 여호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로 성화되어 갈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이방인들은 어떻게 살아겠습니까? 우상을 내 마음대로 섬기면서 내가 삶의 주인 되어 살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 속하여 그 모든 죄악들을 다 제하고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그 삶이 완전히 변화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 하나님과 연합, 연합된 자들을 누구라도 하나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직접 섬길 수 있게 하시고 여호와의 집에서 기쁘게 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그들이 기도하는 내 집에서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기도하는 것이 영적으로 얼마나 기쁨을 충만하게 하는 것인지 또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기꺼이 받으신다고 하십니다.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자기 백성의 것으로 여기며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적 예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이 드렸던 그 혈통적인 이스라엘들이 민족들이 드렸던 그 짐승의 제사가 아니라 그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스러운 예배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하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려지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전에는 혈통적인 이스라엘이었던 유대 백성들의 전유물처럼 여겨졌던 예배의 처소인 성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 만민이, 즉 고자도 이방인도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그 어떤 누구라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곳이 될 것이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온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을 불러 모아서 자신에게 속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바벨론에 흩어져 살고 있던 이스라엘 자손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의 고향으로 불러 모으시고 다시 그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을 예언하시는 구원의 말씀이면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전 세계에 흩어져 살고 있는 이방인들을 구원의 자리로 불러서 자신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설립됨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국 구원의 공동체를 완성해가는 그 과정 가운데 지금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누구라도 이 초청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 어떠한 형편에, 어떠한 모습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기만 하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구원을 볼 것입니다. 아니, 이미 여러분은 이 구원의 은혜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연합되어 거룩한 공동체에 속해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안식일을 지켜 행하고 악한 행실을 삶 속에서 제하며 믿음을 굳게 붙잡아 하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면서 천국 백성의 증거를 드러내시는 삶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복된 삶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